예레미야 8장 4절에서 17절입니다. 키워드는 돌아오지 않는 백성, 붉어지지 않는 얼굴, 우리의 기도입니다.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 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 뿐이로다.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단락에 돌아오지 않는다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넘어지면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또 떠나갔다가 돌아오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합니다. 거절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정직을 말하는 사람이 없고 악을 뉘우쳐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이 악한 길로 고집스럽게 가는데 전쟁터로 돌진하는 말처럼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악을 향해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7절에는 여러 새들이 나옵니다. 철새를 비롯하여 여러 새들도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따라 움직이는데 자기 백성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규례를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유다의 상태는 첩첩산중입니다. 서기관들은 자신들에게 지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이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서기관들의 붓이 율법을 거짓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랑하는 지혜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고 두려워 떨다가 잡히게 될 것입니다. 11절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었음에도 평강하다, 평강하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선고되었지만 평강을 말하고 있으니 거짓입니다. 그들은 거짓을 말하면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얼굴이 붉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13절에 진멸한다는 말은 직역하면 열매를 거둔다는 말입니다. 그 결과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을 것입니다. 잎사귀는 마를 것입니다. 한편 백성들의 반응이 14절 아래 나옵니다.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당하게 하시는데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다른 살 길을 찾습니다. 견고한 성읍으로 들어가서 죽더라도 거기서 멸망하자고 합니다. 14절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하여 벌을 받게 됨을 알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전해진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들의 실상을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하여 독한 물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평강하다, 평강하다고 한 말이 거짓이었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평강을 바랐으나 좋은 것이 없었고 고침을 바랐으나 두려움뿐이었습니다. 16절에 말의 부르짖음은 말이 내는 콧소리를 뜻합니다. 단은 북쪽에 위치한 땅입니다. 북쪽으로부터 기병이 내려옵니다. 땅을 진동시키며 그들을 삼켜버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통제할 수 없는 뱀과 독사와 같이 그들에게 보내져서 그들을 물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죄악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특징을 보게 합니다. 죄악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어떠합니까? 거짓을 말하며 자신들의 악을 감추고 합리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도 거부합니다. 고집스럽게 자기 길을 향해 질주합니다. 자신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하며 말합니다. 거짓된 평화를 외칩니다. 잘못된 길임을 알고도 그대로 계속해서 그 길로 갑니다. 하나님께 벌을 받으면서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얼굴이 붉어지지 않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를 정도로 마음이 굳어진 것입니다. 그들이 가는 악한 길이 자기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악한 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소돔과 같은 세상에서 신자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하늘 시민들은 고민이 깊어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죄를 뒤집어 쓰기도 합니다. 구조적인 악 속에 원치 않게 들어가 살기도 합니다. 우리 밖에서 도움의 손길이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신자답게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그네와 같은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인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종종 읽습니다. 고되지만 선한 길을 따라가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 길을 먼저 가셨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길을 간 믿음의 선배들의 자취를 봅니다. 그 길이 소망에 이를 것이라는 격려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죄로부터 멀어지려고 하고 선한 길로 달려가려고 애를 씁니다. 평탄한 길은 아닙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현실도 있습니다. 악한 현실에 직간접적으로 엮여 있기도 합니다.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순결하기를 소원합니다. 죄에 대한 내성이 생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 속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간구합니다. 부끄러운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악한 현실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어찌할 수 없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피하고 떠나야 할 때를 알고 나오게 하시며 버티고 견뎌야 할 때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세리와 죄인들의 집으로 들어가신 주님을 보고 악한 지도자들 앞에서 당당하고 순결했던 주님을 봅니다. 우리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